원의 넓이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부터는 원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첫 번째 예시를 보면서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. 반지름이 10cm인 원의 넓이를 어림을 한대요. 자, 그러면 넓이를 구하기에 앞서서 원을 먼저 10cm짜리 반지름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이 원 안에 가득 차도록 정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려봤어요. 그리고 원 바깥에 가득 차도록 이렇게 정사각형을 그려봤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정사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아니까 정사각형 넓이를 이용하여 어림하여 원의 넓이를 먼저 구해보자 라고 파악해 볼 건데요. 일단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 넓이, 여기 있는 보라색 사각형 한번 구해보는 걸로 알아볼게요. 자, 이 사각형이 어느 모양과 같냐면 마름모 모양이랑 똑같아요. 그래서 우리 마름모 구하는 공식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로 보려고 하니까 이만큼이 10cm면 여기도 10cm죠. 어떻게 알아요? 여기 있는 원에서 이만큼이 반지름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반지름 10cm가 더 있는 걸 알 수 있죠. 따라서 보라색 이 정사각형에서 이만큼이 몇 센치다? 20cm. 그러면 이쪽도 이 길이도 이 한 대 다른 대각선도 보게 되면 노란색 원의 지름이죠. 그러면 아까 우리 이렇게 길이 구한 지름이랑 똑같기 때문에요. 여기가 20, 여기도 20. 그래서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거기서 나누기 2까지 해야 마름모 넓이가 나오죠. 그러면 곱하기 하고 나누기 해보니까 넓이를 200으로 구할 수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큰 사각형, 원 밖에 있는 사각형으로 한번 볼게요. 자, 오른쪽에 또 그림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요. 이 사각형 넓이 구해보려고 하니까 이만큼의 길이는 곧 원의 지름과 똑같더라. 그래서 몇 센치다? 20cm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 바깥에 있는 사각형의 여기 세로 길이를 보니까 안에 있는 원의 지름과 똑같더라. 그래서 얘도 20으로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정사각형 넓이에서요. 가로가 20, 세로가 20인 걸 알았을 때 넓이는 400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왼쪽에 우리가 이 보라색으로 색칠한 이 사각형의 넓이가 200이라고 했고요. 밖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를 400이라고 했어요. 따라서 이 안에 있는 원의 넓이는 200보다는 크고 400보다는 어떻다? 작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겠죠. 따라서 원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10cm인 정사각형 넓이의 약 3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왜 3배일까? 우리가 여기서 한 변의 길이가 10cm인 정사각형의 2배가 200이고요. 4배가 400이잖아요. 근데 이 사이에 있는 원이니까 대략 어림잡아서 표현을 했을 때 그의 가운데 값 정도. 그래서 3배 정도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. 이해됐을까요? 여기가 10이 아니고 100이었네요. 미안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대략 어림하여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몇 배로 예상을 해준다? 3배로 예상을 해준다라고 이해하시고요. 밑에 예제 1번으로 우리 다시 한번 더 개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지름이 5cm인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 넓이를 구해 볼 건데요. 한 대각선의 길이가 몇 cm인 걸 알 수 있다? 10cm죠. 그럼 다른 대각선도 이 5의 2배, 즉 지름의 길이니까 10cm다. 따라서 10 곱하기 10 곱하기 2분의 1 또는 10 곱하기 10 나누기 2로 마름모의 넓이를 구할 거니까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얼마라고 예상해 볼까? 50으로 예상을 하자입니다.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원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바깥에 이렇게 그려진 사각형의 넓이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로 길이가 10cm, 여기서 여기까지 세로 길이를 10cm라고 봤을 때 원 밖에 있는 사각형은 100제곱센티미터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그 안에 그려진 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 같아요? 빨간 사각형인 여기 원 안에 있는 것보다는 크고요. 원 밖에 있는 이 검은 사각형보다는 작다라는 것으로 파악해보죠. 따라서 여기 있는 표시로 따지자면 원 안에 있는 사각형보다는 크지만 원 밖에 있는 사각형보다는 작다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네모에 알맞은 수를 넣어서 넓이 한번 구해봅시다. 10 곱하기 10 나누기 2로 하여서 나머지 몫은 얼마로 계산된다? 50으로 되고요. 원 밖에 있는 사각형은 10 곱하기 10 하여서 100으로 구할 수 있다 했습니다. 따라서 넓이 어림은 50보다는 크지만 100보다는 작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데 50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수 아무거나 사실 다 써도 되는 거는 사실이에요. 어림하기 때문에요. 근데 우리 아까 위에서 뭐라고 했어요? 대략적으로 몇 배 정도라 본댔다? 3배 정도라고 본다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이 50이라는 수는 25라는 한 반지름의 길이가 5cm인 25라는 사각형의 2배, 그리고 얘는 25의 4배로 생각하기 때문에 원의 넓이는 25의 3배 정도로 예상하자. 즉 작은 원이랑 큰 원의 가운데 값, 절반 정도의 값이라고 생각하자라고 어림해 볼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어려웠을 건데요. 우리 문제 같이 한번 풀면서 또 원의 넓이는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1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지름이 5cm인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반지름이 5cm인 원이라는 게 여기에 검은색으로 그려져 있는 이 원의 넓이를 어림한다라고 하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원 안에 지금 분홍색으로 색칠이 다 되어 있잖아요. 분홍색의 모는 칸은 총 몇 칸인 걸로 세아려 볼까? 여기가 6칸, 여기도 6칸, 그 다음에 이쪽 사각형 안에 있는 걸로 계산하자면 가로로 몇 칸이다? 8칸, 세로로 6칸이기 때문에 이 사각형 안에 있는 이 사각형 보라색으로 지금 색칠되는 여기가 48칸, 6칸, 6칸이기 때문에 총 몇 칸이다? 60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한 칸의 넓이가 1제곱센치라 했기 때문에 이 분홍색 모눈은 60제곱센치다라고 알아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초록색 선 안쪽 모눈을 물어본대요. 초록색 선이라는 게 지금 여기 테두리로 그려진 거 말하는 거죠. 그러면 여기 테두리로 그려진 모눈을 다 세알려 보자 라고 했을 때 이 분홍색 모눈보다 몇 칸이 더 늘어났는지만 세아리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6칸, 그리고 2개 더해서 8, 그 다음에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그리고 6칸이 더 늘어났죠. 그래서 28칸이 더 늘어났으니까 넓이는 88칸이라는 걸 볼 수 있고요. 넓이도 마찬가지 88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해봤던 분홍색 모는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 한번 해볼게요. 분홍색 모는 보다는 바깥에 있는 검은색의 테두리 원이 조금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테두리 지은 이 사각형들, 이 모양보다는 어떻다? 이 검은색 원이 작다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죠. 따라서 어림을 해보자면 우리가 분홍색 칸으로 세알렸던 60제곱센치보다는 크고 88제곱센치보다는 작다라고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문제에서 만약 원의 넓이가 대략 얼마 정도 어림이 되나요? 라고 하면 60하고 88의 평균값, 즉 가운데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어림한 값이요. 자, 그러면 2번 문제 또 한번 보도록 합시다. 2번에서 한 변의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하여서 반지름이 4cm인 원넓이를 어림하려고 한답니다. 일단 1번 한 변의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어요. 두 개 넓이. 한 변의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일까? 여기서 4, 여기서 4였을 때 이 사각형의 넓이는 4 곱하기 4로 16제곱센치라고 구하는데 이것이 두 개가 있다라고 하니까 얼마의 값을 32로 예상을 합니다. 근데 이 값을 왜 구했을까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이 사각형 에서요. 얘를 가지고 자른 다음에 우리가 이 모양으로 만들어서 정사각형을 몇 개로 만들었다? 두 개로 만들었으니까 여기 사각형의 모양을 또 쉽게 구하는 방법이 이와 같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겠죠. 그래서 32로 보았고요. 이번에는 한 변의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 4개 넓이를 구한대요. 그 4개 넓이를 구하는 이유는 이 사각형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이겠죠. 그러면 여기 한 칸의 넓이가 우리 앞서서 16이라고 했기 때문에 16의 4배인 얼마? 64로 구해볼 수 있다입니다. 따라서 이 보라색으로 표시된 이 사각형이 32라는 거고 바깥에 이 사각형의 넓이가 64라는 것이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원이라고 하는 건 32보다는 좀 크고 64보다는 좀 작다. 그래서 32보다는 크고 64보다는 작은 값을 원의 넓이로 어림하자라고 보는 거죠. 이 문제에서 원의 넓이를 정확하게 구해라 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어림값을 갖고 있냐라는 거니까 이와 같이 범위를 구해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3번 문제 다시 한번 더 마지막 복습해 봅시다. 원 안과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하여서 넓이를 어림해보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원의 넓이가 크다라고 하니까 어디 넓이를 구해야 될 것 같아? 원 안에 있는 이 정사각형이요. 그러면 정사각형의 길이부터 보자면 이 길이가 여기 있는 6이랑 이만큼도 6이기 때문에 12cm로 구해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6이랑 6이기 때문에 여기도 10이다 라는 걸 알아볼 수 있어요. 그러면 마름모의 넓이 방향으로 구할 거기 때문에요. 12 곱하기 12 나누기 2를 하여서 144 나누기 2를 계산하면 72로 구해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72제곱센치보다는 조금 원이 크겠다라고 예상을 해보고요. 이 원 넓이보다 큰 사각형이라면 원 밖에 있는 이 사각형 넓이를 구하겠죠. 그럼 여기 12가 사각형의 가로와 여기 12가 사각형의 세로와 길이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넓이가 12 곱하기 12를 가지는 사각형이다. 즉 144보다는 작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어요. 그러면 72보다는 좀 크고 144보다는 좀 작은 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가장 쉽게 어림할 수 있는 방법은 72와 144의 평균을 구하면 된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둘이 더해서 216 나누기 2를 하니까요. 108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꼭 108이 아니라 뭐 100 정도, 아니면 나는 한 103인 것 같아요. 아니면 한 120 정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림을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정확하게 값을 구할 수는 없으니까요. 따라서 72보다 또는 144보다 크고 작은 값 중에 대략 이 정도 되는 값을 어림하자라고 정리하면 되고요. 그의 가장 답지에 많이 나와 있는 형태가 평균을 구하는 방법이더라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. 원넓이는 같이 문제까지 다 풀어봤는데요. 어림하여서 푸는 거기 때문에 같이 설명하면서 이제 해봤는데 그 다음 다섯 번째 시간에서는 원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확실히 공식하고 나오니까 어림하는 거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 과정 설명 듣도록 할게요.